응급실이 단 하나뿐인 도시, 그런데 그마저 문을 닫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경남 밀양 시민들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유일한 종합병원 응급실이 운영을 중단하면서 심정지중증 외상 환자도 최소 일 시간 이상 이동해야 하는 상황이 된 겁니다. 운영 중단 배경. 연간 약 이십억 원 적자 예상. 응급실 전담 의사 다섯 명 필요. 지난달까지 세 명으로 버티다 이번 달 전원 퇴사. 의사 인건비 폭등으로 채용 실패. 지원 현황. 밀양시 응급의료기관 지원금 연 칠억 삼천만 원 지급 시 예산 중 최대 규모. 그러나 인건비 부담 해결 못함. 현장 목소리. 시민 아이 아플 때도 한 시간 이상 달려야 한다. 병원 재정 지원 없인 운영 불가. 거주지역 응급의료 인프라 미리 확인. 백십구 응급의료 포털에 인근 응급실 위치 등록. 지자체 국회 민원 접수로 정책 개선 요구. 지방 의료 인프라 붕괴 패턴. 인구 감소 병원 수익 악화 필수 의료 인력 이탈 응급실 폐쇄. 파급 효과. 응급 대응 시간 증가 생존율 하락. 젊은 층 가족 이탈 가속화 인구 감소 악순환. 응급실 폐쇄는 단순한 의료 문제가 아님. 인구 유출 지역 붕괴의 마지막 경고등. 지금 대책 안 세우면 전국 중소도시가 순차적으로 같은 길을 갈 수 있음. 도시의 생명줄인 응급실이 끊기면 그 도시는 더 이상 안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도시는 안녕하신가요? 댓글로 지역 응급실 상황과 필요한 대책을 공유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더 많은 사람들이 이 문제를 알게 하는 힘이 됩니다.